창세기 삼 장 육 절로 십 절 말씀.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아멘. 자, 오전에 우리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에 대해서 봤었죠? 자, 형상이라고 하는 거, 이거는 하나님을 인격으로 만나게 하는 존재이고, 또한 인격이란 나와 너의 그 적극적인 관계를 이야기한다겠죠? 이 관계를 가리켜서 우리는 영적 관계라고 했습니다. 내용들이 좀 이해가 좀 잘 안 되기 때문에 동영상으로 최소한 다섯 번 이상은 듣고 이해를 좀 하실 수 있도록. 자, 하나님이 인간에게 말씀하셨다. 그 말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말씀을 하시면서 자기 자신인 하나님 자신의 나, 나를 불어넣어 주셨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나와 인격적인 관계를 맺게 되면 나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이 너가 되는 거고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내가 너가 되는 거죠. 그래서 나와 너와의 관계가 형성이 되는 거죠. 우리 인간으로 보면은 하나님을 영원한 너로 인식을 할 수밖에 없죠. 자, 너라고 하는 거, 이걸 가리켜서 하나님 자신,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로고스라고 이야기를 했죠. 인격적인 말씀, 하나님의 인격을 가리킵니다.
이 너는 하나님의 중심을 이야기하는 거고 하나님의 심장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그 관계가 거리를 가지게 되죠. 그 거리를 가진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멀어졌다, 떨어졌다, 떠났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고 인간 영혼이 인격이신 하나님 말씀에서 완전히 떨어져 나갔다라고 하는 이야기죠. 그 결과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죽었다. 죽었다라고 하는 이 표현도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하고 나서 바로 죽은 게 아니죠. 죽었다라고 하는 거는 하나님의 형상을 상실했다라고 하는 의미고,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표현할 때는 사망이라고 하는 용어를 다시 쓰죠. 이미 인간은 죽은 존재, 죽은 존재이기 때문에 사망에 이르게 되면 그때서 생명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용어를 쓸 때도 죽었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서 떨어져 나갔다라고 하는 표현이지 생명이 끝났다라는 표현은 아니다. 생명이 끝났다라고 하는 거는 사망했다라고 하는, 사망이라고 하는 용어를 쓰는 거죠. 인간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죽음과 동시에 인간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 앞에서 의미가 없는 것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행하는 모든 생각들, 모든 말들이 다 어떻게 변해버리냐면 사변적으로 변해버려요. 그러니까 인간의 말은 허무맹랑한 상상 속에서 되어지는 모든 것들이 인간의 말이 되어버려요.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모든 말이 사변적이 되어버린 거예요. 살아있는 말이 아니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인간은 항상 추상적인 것을 생각을 해요. 그 꿈에서 깨어나기 위해서 인간은 참된 나를 다시금 찾기 위해서, 찾지 않으면은 죽어버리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 하나님이 창조시에 불어넣었던 그 말을 찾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인간이 무엇을 만드냐? 그 말을 기억을 해가지고 언어를 만들어요. 말하고 언어는 전혀 달라요. 말은 로고스, 생명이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 자신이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인격이시지만 언어는 우리 인간이 사용하는 말, 모국어, 한국어, 영어, 뭐 독일어, 불어, 중국어, 언어, 외국어, 이게 언어인 거죠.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어떻게든지 나아가서 참된 나를 찾기 위해서 언어를 만들게 된 것이죠. 언어 철학자 에브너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에브너라고 하는 사람이 타락에 대해서 뭐라고 표현을 했냐면은 한번 들어보세요. 시간의 시작에 사람은 단순히 소음이 아닌 말로서 최초의 말을 들었을 때, 그리고 최초로 말을 했을 때 자신의 내면 세계에 빛이 그에게 비추어졌으며 생명의 비밀이 드러나게 되었다. 빛이 어두워져 있었고 인간 앞에 그 비밀이 닫혀 있었던 한순간이 분명 있었으며 그것은 곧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순간이었다. 라고 에브너라고 하는 사람이 타락에 대해서 설명을 해놨어요. 우리가 창세기 삼 장 오 절에 보면은 뭐라고 기록했냐면은 뱀이 여자에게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그래서 선악을 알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실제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이들의 눈이 밝아졌죠. 밝아졌는데 선악을 알게 됐을까요? 알지를 못한 거죠. 선악을 알게 되는 것이 눈이 밝아져서 눈으로 보는 게 아니에요. 조금 전에 에브너가 이야기했던 그 말 중에 뭐라고 있냐면은 하나님께 자신이 최초로 말을 함으로써 자신의 내면이 밝아졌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성경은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에 이것을 가리켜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같이 선악을 아는 일에 이들이 참여를 하게 된 거예요. 선악을 알게 된다라고 하는 그거는 눈으로, 눈이 밝아져서 볼 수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 말을 함으로써 마음에 하나님의 빛이 임하면서 밝아지게 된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 앞에 말을 함으로써 선악을 알게 되는 일이 생기게 되는 거죠. 인간이 하나님 앞에 말을 하는 거하고 선악을 알게 되는 거하고 이게 동일해요. 인간의 눈이 밝아져서 선악을 알게 되는 게 아니고 인간이 하나님 앞에 말을 함으로써.
그 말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가지면서 최초로 하나님 앞에 말을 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자신의 내면이 환하게 드러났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문제는 구 절에 보면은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 네가 어디 있느냐, 너가 어디 있느냐, 이게 아담 자신을 하나님이 찾으시는 걸까요? 하나님이 아담이 나무 뒤에 숨어 있는 걸 모르시고 너 어디 있냐라고 물어보셨을까요? 그런 말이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거는 하나님의 너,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불어넣어 주셨던 하나님의 너, 하나님의 형상, 그것이 없으면 아담이 죽는 생명인 그 너, 너 어디 있느냐라고 물어보는 거죠. 근데 아담은 십 절에 보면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너를 찾으시는데 아담은 지금 자기가 생각하는 환경, 내가 지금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서 숨어 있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음성에 정확하게 반응을 못하게 된 거죠. 여기에서 이 아담이 실질적인 타락 이후에, 죄를 범한 이후에 아담이 비로소 인격적인 존재라는 것을 그때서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 이거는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그거란 것을 그때서야 비로소 알게 되는 거예요. 그 전에 그렇게 소중한 그 하나님 너를 아담은 알지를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그 금지 명령을 아담이 해버린 거예요. 왜? 인격적인 그 관계를 알지를 못했기 때문에. 인간의 언어는 실질적으로 타락한 이후에 시작을 하게 되지요. 그래서 불순종한 인간이 처음으로 한 것, 하나님께 자신의 말을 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우리는 지금 성경에 그냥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라고 표현되어 있으니까 이게 그냥 평범한 말인 것 같잖아요.
근데 아담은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고 네가 어디 있냐라고 하는 그 음성을 듣고 아담은 완전히 두려움에 떠는, 하나님 앞에서 고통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 있는 아담의 모습을 우리가 봐야 돼요. 그래서 이 아담의 그 말의 의미를 보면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인간의 고통의 말이다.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 앞에 죄로 인한 탄식의 소리를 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하나님과 인격적인 그 관계가 단절이 되면서 아담이 느꼈던 그 고통, 그 이후에 태어난 모든 후손들은 태어날 때 그 고통의 그 표현을 울음이라고 하는 걸로, 어린아이들이 태어나면서 울잖아요. 우는 게 그게 울어서 우는 게 아니고 고통의 언어, 표현이란 거죠. 내 애들은 울면은 눈물이 안 나와요. 그게 우는 게 아니고 말을 하고 있다라고 언어학자들이 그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애기들이 울면은 운다고 두드려 패죠. 그게 아니라 이 아이는 고통으로 그 하나님으로부터 들은 그 말을 부모에게 전달을 하고 있는데 부모는 그 영적인 눈이 안 열려 있으니까 그 아이를 <laughs> 두드려 패가지고 조용히 하라고 하는. 그러니까 하나님과 관계가 우리가 영적으로 아무리 신앙생활을 잘한다고 해도 그런 부분들을 모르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를 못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좀 안타까운 그런 부분도 있긴 하는데, 그래서 인간의 나가 만든 말들, 그거는 고통의 뿌리를 두고 있다. 그래서 태고적 고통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과 영적인 단절에서 오는 원초적인 고통. 이 고통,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언어가 아니에요. 탄식이란 말이에요. 탄식. 아담 이후의 모든 인간의 말은 탄식이 밑바닥에 깔려 있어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할 때도 탄식이 밑바닥에 깔려 있는 거예요. 기도할 때도 탄식이 밑바닥에 깔려 있는 거고, 기쁜 말을 할 때나 슬픈 말을 할 때나 모두가 다 고통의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우리 인간의 언어의 뿌리가 고통이다. 근데 우리는 그걸 실감을 하지 못하죠. 왜 우리의 삶이 고통의 삶이냐? 우리에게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 늘 좋은 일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근데 어쩌다, 어쩌다 좋은 일을 한 번, 두 번, 나머지는 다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죠. 그럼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도 좋은 일은 그렇게 몇 번 안 돼. 다 고통의 시간들이. 그거는 우리의 모습이 원래 고통 가운데 있는 우리의 삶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이야기, 말을 할 수가 있겠죠. 우리가 성령에 충만해서 날마다 성령에 충만한 삶을 살면 살 수가 있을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날마다 좋은 일만 있으면 살 수 있을까요? 못 살아요. 물론 우리가 그렇게 안 살아봤으니까 모르겠지만은 우리는 그렇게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가끔 가다가 좋은 일 만나면 웃고 기뻐하고 즐거워하지, 우리의 삶이 늘 좋은 일이 있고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거는 있을 수가 없어요. 우리 인간 자체가 그렇게 생겨 있으니까. 그래서 인간이 처음으로 말을 하면서 하나님을 의식하는 나가 된 거예요. 그걸 가리켜서 하나님을 의식하는 존재, 나의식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다른 말로 이야기해서는 자의식이라고 하는 용어를 써요. 우리가 그 자주 들어봤죠? 자의식이라는 이야기, 나의식이라는 이야기. 그게 하나님을 의식하는 그 의식을 가리켜서 나의식, 자의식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의식하는 나가 되었다. 나의식, 자의식. 그래서 인간의 나를 너로 찾으시는 하나님 앞에 고통으로 응답하는 존재가 바로 나이다. 하나님 당신이 아니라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 이 절망스러운 고통스러운 존재가 바로 인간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의식하는 존재가 바로 나의식인데, 인격적인 말씀으로 실제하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존재라는 이야기죠. 이제 인격적인 말씀이라고 하는 거는 인간에게 말을 거시는 인격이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근데 하나님은 인간에게 말을 거는 인격이시다.
그 인격에 대해서 응답하는 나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다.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나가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다. 네, 하나님의 형상은 하나님의 흔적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오로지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관계. 그 관계는 무슨 관계? 인격적인 관계. 나와 너와의 관계. 그래서 하나님을 말씀으로 받는 존재. 하나님을 말씀하시는 인격으로 받는 존재. 형상은 이성이나 감정이나 의지를 이야기하지 않는다라고 오전에 이야기했죠. 오히려 이성이나 감정과 의지의 그 뿌리가 되는 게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이 부패되어 버리니까 이성이나 감정과 의지도 모두가 다 부패되어 버린 거예요. 결론적으로 하나님에 의해서만 유지할 수 있는 형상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야 돼요. 이 회복은 우리가 회복하고 싶다고, 우리가 열심을 낸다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특심을 부린다고 해서 이걸 회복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이 나에게 말을 거실 때, 인격으로 다가오실 때, 그때가 언제라겠어요? 현재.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게 들려질 때, 그때 내가 거기에 대해서 결단하는, 응답하는 그 계기를 통해서 하나님과 나와의 인격적인 관계가 맺어진다겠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그 인격적인 관계를 맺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거죠. 다른 것 가지고 눈에 보이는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믿음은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나에게 다가오실 때 그것을 반응하는 거예요. 이거는 나와 너와의 관계이기 때문에 제삼자에게 무엇이다라고 설명을 못해요. 왜? 이건 비밀이기 때문에. 근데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과 나와 인격적인 만남을 가졌다 하면서 눈에 보이는 걸로 설명을 해요. 그거는 하나님과 관계가 아니에요. 하나님과 그 관계는 인격적인 관계고, 이거는 둘만의 비밀이기 때문에 설명하기가 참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형상에 가장 그 완전하신 완전한 모습을 보여준 하나님의 형상을 구체적으로 완전하게 보여준 그분이 계시죠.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 오직 한 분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완전하게 보여준 예수 그리스도가 완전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이 땅에 오셔서 직접 보여주셨죠. 그래서 사도 요한이 이야기를 했죠. 우리 눈으로 직접 보고, 우리 귀로 직접 듣고, 우리 손으로 직접 만짐받은 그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다 라고 요한이 이야기한 거예요. 이제 내일이 크리스마스인데 실질적으로 크리스마스가 예수님 탄생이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이 하나님의 형상을, 완전하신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 인간들에게 보여주시기 위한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오신 사건이에요. 물론 이게 기뻐하고 즐거워할 일일 수도 있는데 본래의 의미, 그걸 다 잊어버리고 우리는 그냥 크리스마스니까 좋은 그런 걸로 거의가 막 변해버렸는데, 이 완전한 하나님의 형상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가 주로 고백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사랑, 이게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하나님의 그 인격적인 나와 너와의 그 관계가 완전히 회복되어지면 그것이 훨씬 더 주님이 오신 뜻이 이루어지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는 물론 좋은 날이지만 그 의미를 기억을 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매일 해야 하는 말 주님 감사합니다. 이 고백할 때에 모든 불평 다 사라지네.
내가 매일 해야 하는 말 주님 사랑합니다. 이 고백할 때에 모든 공허함 사라지네.
내가 기억해야 하는 것 주 날 사랑하시네. 이 세상 그 무엇도 그 사랑 끊지 못해.
내가 연약하고 부족해 매일 넘어질 때도 더 귀히 여기사 나를 더욱 사랑하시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성경에 쓰였네. 성경에 쓰였네.